오늘 되게 꿀꿀하네요, 날씨가. 아주 아주 꿀꿀하고 비가 많이 오고 뭐 왔다가 그쳤다가 날씨가 많이 흐리네요. 잠깐 집 들어가는 길인데 한번 오랜만에 이렇게 인스타를 켜봤어요. <laughs> 꿀꿀하지 말라. <laughs> 댓글 신고. 아니, <laughs> 종희씨 뭐하세요? 카이씨 뭐하세요? 카이씨 뭐 하세요? 우리 멤버 카이. <laughs> 이거 합방 이런 거 되지 않나요? 어떻게 뭐 같이 키는 거 안 되나? 아, 운전 중이구나. 지금 나 인스타 라이브 하는데 카이가 보고 있어요. <laughs> 아무튼 저는 이제 다시 가보려고요. 아, 얼마 전에 생일이었는데 카이가 선물도 해주고 그 외에도 이제 많은 팬분들이 선물도 해주시고 뭐 되게 축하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 감사했어요. 그리고 저 말고 저 그 친구들 그리고 뭐 가족들 되게 조금 뭐랄까 우리 매니저 형이 나 지갑 잃어버렸다고 해서 또 카드 지갑을 사줬어요. 근데 지갑을 찾았어요. <laughs> 잃어버린 걸. 아무튼 그랬어요. 사랑해. 나도 사랑해, 사랑해. 다들 밥은 먹고 있는 건가? 밥은 잘 먹고 다니시나? 식사는 하셨나? 응, 응. みんなご飯食べましたか？お昼、今韓国は雨を降ってるし結構寂しい気分なんですが、日本はどうですか？天気いいですか？どんな状況かな？みんな何してるかな？ああ、근데 이제 더 이상 막내 태민이 아니야. 曇り？韓国は今曇りで雨降っています。おうおう。
저 이제 슬슬 가볼게요. 잠깐 놀러와 봤는데 다들 좋아 보이네. 건강해 보여. 다들 즐거워 보여. <laughs> 안녕. 우리 멤버 또 샤이니 온유 형 제대했어요. 어제 브이라이브 봤어요. 봤는데 이렇게 막 뭐랄까 기분이 되게 이상하더라고요. 막 지금 뭐 형이 다녀온 지 사실 막 엄청나게 오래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길다면 되게 긴 시간이었잖아요. 그동안에 뭐랄까 이런 새롭게 생긴 플랫폼들 뭐 그런 것들이 우리 형이 잘 적응을 할까 걱정도 많이 되더라고요, 보면서. 근데 참 뭐랄까 한결같더라고요. <laughs> 한결같이 하는 모습. 뭐 이거 약간 좀 TMI인데 그다음에 놀러가요. 지금 말고 주말에 놀러 갈 거예요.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. <laughs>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내가 사진을 업로드하는 뭐 그런 순간이 올 수도 있고, 내가 정신없이 논다면 사진을 안 찍을 수도 있고 모르겠다. 아무튼 이만 가보겠습니다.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좋은 시간, 오늘 하루 잘 보내요. 겨우, 뭐야, 잘 지내요. 元気でね. 안녕. 바이바이.